안녕하세요 여러분, 저입니다. 조금은 기운이 없는 하루지만 기운 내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길을 가다가 어떤 벌레가 제 콧등에 앉았어요. 제 자전거의 속도가 너무 빨라서 저한테 부딪혔을 수도 있고, 혹은 콧등에 앉은 게 물방울인지 벌레인지 간지러움에 이렇게 살짝 닦아냈는데 거기에 아마 죽었을 수도 있는 그 벌레는 제게 어떻게 해석돼야 될까라는 의문을 남기는 것 같아요. 그냥 생명의 소중함을 굉장히 느껴야 되는지, 아니면은 어쩔 수 없었던 건지, 그냥 그렇게 살아가면서 우리가 정말 많은 존재들과 부딪히고, 혹은 차량 운전을 하다 보면은 또 벌레들이라든지 이렇게 부딪혀서 죽게 되거나 그러기도 하잖아요. 그런 상황들을 볼 때면은 다양한 감정이 들어요. 과연 이 존재들에 나는 슬퍼해야 되는가? 나는 이 존재들을 다르게 느껴야 되는가? 부터 시작해서, 혹은 이렇게 해도 죽는 게 그냥 생물이고 그냥 그게 세상이고 그게 살아가는 건데 굳이 그렇게 모든 존재의 죽음을 슬퍼할 필요 있는가? 그냥 죽음은 죽음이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거 라고 받아들여야 될지, 마냥 그 두 가지의 생각 중에 어떤 한 가지를 뭔가 한 가지만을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둘 다 정답이 아닌 것 같이 느껴지거든요. 두 개 사이의 균형을 맞추면서 살아가는 게 인간일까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생명 존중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무언가를 죽이거나 해치는 이야기들도 존재를 분명히 한다든지, 삶이란 건 복잡한 것 같아요. 간결하게 생각하면은 생각보다 삶에는 간결한 정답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사람마다 각자의 시선으로 각자의 생각으로 세상을 해석하고 바라보고 살아갈 텐데 말이죠.
저란 사람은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그냥 고민하고 그 사이에서 그 어딘가에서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또 그냥 덤덤히 받아들이기도 하면서 이 세상을 느끼고 저라는 사람을 느끼고 있는 거겠죠. 뭐 그런 감정들도 필요에 의해서 나온 거겠죠. 거대한 세상 속에 아주 티끌 같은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하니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느끼고 살아갈지 궁금하네요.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들을 해석하고 느끼고 그걸 보는 건 또 다른 즐거움이니까요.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화이팅입니다.